이렇게 준비를 한 다음에 어깨를 이용해서 세 시 방향으로 회전을 한 후에 아홉 시 방향으로 그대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전국에 계시는 파크골프 동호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부시 용현동 망가대 사거리 부근에 있는 월드 파크골프 아카데미 대표이자 레저로 스크린 양주점을 운영하고 있는 양영용이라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스크린을 이용해서 파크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스크린 대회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생소하고 대중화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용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스크린 파크 골프를 보다 쉽고 편안하게 그리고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크린 파크 골프의 세계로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제가 연습 모드를 이용해서 우선 티샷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샷은 볼이 지면에서 약 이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볼의 위치를 양발의 중앙에서 왼쪽에 두고 샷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한 다음에 어깨를 이용해서 세 시 방향으로 회전을 한 후에 아홉 시 방향으로 그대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약간 왼쪽으로 가긴 했는데 한 사십오 미터 정도 나갔네요. 예, 티샷을 할 때는 마음속으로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칠십 미터 이렇게 자신만의 거리를 설정한 다음에 그 거리만큼 어, 거리감을 익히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십 미터를 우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확히 사십 미터를 쳤네요. 음, 볼은 약간 왼쪽으로 갔지만 아무튼 거리감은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 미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오십일 미터 정도, 어, 나갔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어, 화면 오른쪽에, 어, 비거리, 볼 스피드, 발사각, 방향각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방향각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정도면 공이 거의, 어, 바로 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더 즐겁고 행복한 파크골프를 위해서 화이팅입니다.